엄청난 소득으로 매주 월 주급으로 2,500 이상이 들어오는 상상을 했습니다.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왜요? 5개월 됐는데 700을 받으면 저는 그건 가능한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만큼 혼자 하지 않고 같이 하는 사람들이 내 일을 나눠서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더 이상 되기 때문에 제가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해 가시나요?
네.
네, 이 그래프가 끝이 되면 여러분들이 시간을 전혀 쓰지 않아도 엄청난 주급에 창출이 되는 그걸 지금 여러분들이 만들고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럼 네트워크는 앞으로 시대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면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무거나 하면 안 되죠. 저도 가면을 쓴 네트워크 회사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안 했던 거예요. 근데 선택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다섯 가지만 보시고 잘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를 만나도 예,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합법적인 기업이에요. 불법적인 기업을 여러분들이 많이 옆에서 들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패를 하고 많은 분들이 손해를 많이 보고 그런 과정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불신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합법적인 기업은요, 네트워크 회사가 한국에서 1000개가 넘어요. 그 중에 130개 정도가 합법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회사고요. 그 중에 시크릿도 등록이 되면서 우리가 안정성을 갖고 있는 장치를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회원도 고객도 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라에서 보호를 해주는 장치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검증된 생필품 필수 제품인지, 저는 제품이 한 번 사업하기 위해서 한 번 구매를 했지만 다시 쓰기 싫어, 제품력이 없어, 그러면은요 전 선택 안 했어요. 전 첫 번째 제품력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사업할 때 한 번은 내가 사용을 해봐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만 그 다음 내가 떨어지고 나면 재구매가 가능한 건지 저는 그게 가장 중요했거든요. 근데 시크릿 제품이요, 전 제품이 재구매로 가능한 정말 제품이 너무너무 제품이 좋은 제품이 여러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반복적으로 내가 구매할 수 있는 생필품인지, 근데 시크릿이 그런 생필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진출 초기 기업인지, 미국이 오픈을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 멕시코가 오픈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아시아에서 최초로 한국이 오픈했는데 저는 어마어마한 큰 기회라고 봐요. 지금 한국이 오픈한 지 3년 조금 넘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도 초기 기업이었던 거예요. 저는 이 초기 기업이 전 세계에서 초기 기업이면 얼마나 글로벌 비즈니스로 여러분들한테 큰 혜택이 갈 거라는 거, 지금 여러분 앉아 계신 분들은요, 내가 외국 사람을 모르기 때문에 관심 없고 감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지금 마케팅에서는 우리 정명 사장님 이야기해 주실 거지만 왜 글로벌 비즈니스가 가능한지도 여러분들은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쩌면 기회와 선점의 기회가 같이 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비즈니스가 가능한 one code를 가지고 있고요. 보상 플랜, 바이너리, 방식, 두줄 마케팅. 지금 21세기 가장 빠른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래서 스마트 마케팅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괜히 사는 게 아니죠. 빠른 마케팅. 예, 그러면 이제 회사 소개를 이제 들어갈 건데요. 우리 시크릿의 창립자이세요. 창립자이신 아이작 회장님과 모태 회장님이세요. 이 두 분은요, 남이 아니고 형제이세요. 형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우리가 가족적인 분위기로 가죠. 요번 주 오셨어요, 아이작 회장님께서. 저는 내일 광주로 가는데 광주에 가서 우리 아이작 회장님을 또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있습니다. 아이작 회장님은 저는 한 번 뵀어요. 1월 달에요. 너무너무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리고 총각이시래요. 예, 그리고, 예, 총각이지만 누가 결혼할지 참 또, 예, 아쉽더라고요. 저는. 예. 근데, 저는 이 시크릿 선택할 때 가장 먼저 결심하게 된 동기는요, 유태인의 기업이래요. 근데 유태인 사람들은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미 어떤 사람인지를. 근데 이 유태인 기업은요, 아무거나 선택하지 않아요. 그리고 시크릿이 처음부터 네트워크로 나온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놀라움을 한 번 더 놀라웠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백화점과 면세점에서 명품으로 나온 제품을 네트워크 채널망으로 하나 더 열린 거예요. 유통망이 하나 더 열렸다. 그러면 세 가지가 백화점과 면세점과 그리고 뭐가 열렸어요? 네트워크 채널망이 세 가지가 다 열렸다는 거에 제가 어쩌면 나는 시크릿을 할 때 을로 가진 않겠다. 내가 갑이 될 수 있겠다. 백화점 제품, 명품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명품 제품인데 명품 제품이지만 회원 가격이 있는 네트워크로 하나 더 채널망이 열렸기 때문에 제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유태인 이 두 분께서 시크릿을 창립하시고 지금 네트워크 채널망 하나 더 열렸을 때는요, 이분들은 아무거나 호락호락 하지 않아요. 네트워크를 열릴 때까지 굉장한 많은 걸 알아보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마 고민하셨을 거예요. 지는 게임을 하지 않는 게 유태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똑똑해요. 돈도 많아요. 그리고 아무거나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실패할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태인 기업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시크릿은 어마어마한 성장을 좀 더 기대를 합니다.
유태인들의 CEO 회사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브랜드들은 저도 이 브랜드를 다 거의 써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브랜드가 저는 미국 사람들이 CEO인 줄 알았어요. 근데 유태인 기업이라는 거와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보험도 처음 시작을 유태인 사람들이 시작을 했죠. 그리고 회사들끼리 제휴를 맺는 것도 유태인 기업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가장 빠르게 먼저 선택하고 하셨던 분들은 유태인 사람들이다. 그만큼 똑똑하다. 그리고 또 하나 네트워크도 백화점 물건을 네트워크로 내놓은 것도 유태인 사람이 지금 시크릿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이 많은 브랜드들이요, 지금 시크릿 주도하고 보고 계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저는 시크릿하고도 제휴를 맺는 그런 시간이 곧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더 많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회사는 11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3년밖에 안 된 거는요, 네트워크로 전환되고 있는 게 3년째고요. 그리고 11년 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10년이 넘은 회사는요, 안정성을 갖고 이미 갖고 시작한 나라라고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50가지의 제품이 있고요. 600개 매장, 전문 매장이 있습니다. 전 세계 40개국의 600개 매장이 지금 곳곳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제품, 시크릿을 전달할 때 자신감을 갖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전문 매장, 예, 이렇게 유럽도 있고요. 네덜란드에도 들어갔고요. 대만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는 백화점에는 아직 안 들어왔지만 면세점, 제주도 중문 면세점에 지금 입점되어 있고요. 거기 매장에서 여러분들이 제품을 사시는 분도 있으세요. 제품을 사시게 되면 똑같은 저희가 할인가로 회원 가입을 해서 사는 가격은 30,900원이지만 바디버터가 여기는 61,000원 정도 한다라고 해요. 예, 그래서 금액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하나 두 개 필요해서 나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제주 중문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나는 여기서 간단하게 빠르게 쓰고 싶어 하시면요, 회원가입이 절차가 있다라는 거를 안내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현재 2012년 아시아 최초 한국 지사가 이제 설립됐고요. 이제 수많은 나라들이 한국 밑으로 일본이 그 다음 해에 오픈했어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이 올해 7월 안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또 중국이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앞으로 글로벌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많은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혜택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를 잘 알아보시면 어마어마한 시장이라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제품은요, 저는 사해바다, 사해 소금으로 만들었다는 거에 이 독특하고 특이한 원료로 만들었구나.
어차피 명품 화장품은요 다 좋아요. 그죠? 안 좋은 제품은 없어요. 근데 명품 화장품 꿈이란 단어만 아니라 이렇게 어느 회사에서도 모방할 수 없는 원료로 사용했다는 게 저한테는 장점이었어요. 이 회사에. 엄청나겠다. 똑같은 명품이 아니라 그 명품 중에서도 특이하고 독특한 원료를 사용했구나. 그리고 남들이 따라할 수 없는, 모방할 수 없는 제품으로 사용을 했다라는 게 저한테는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명품, 제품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시크릿의 독특한 이 원료는요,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사해 소금이에요. 그 사해 소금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이 알고 계시죠? 사해 소금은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어요. 그 미네랄 중에서도 12가지 미네랄은요, 이 사해 소금밖에 나올 수 없는 미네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해 소금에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요. 그럼 나는 이 독특한 원료를 사용한 이 회사에 어차피 명품이고 어차피 뷰티 쪽은 전 세계에서 앞으로 21세기는요, 전 세계 뷰티가요, 소득이 떨어지질 않아요. 어마어마한 시장성을 갖고 있는 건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뷰티를 그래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 독특한 원료 사해 소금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사해 소금은요, 생로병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사해 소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생로병사에서 한번 들어가서 보신다면 일부러 돈을 들여서 치유 목적으로 가는 곳이 이스라엘 사해 소금이에요. 예. 그리고 내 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필요하지 않는 미네랄이 없습니다. 미네랄이 좋은, 그리고 내가 필요하다라는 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먹는 걸로 여지껏 우리가 미네랄 섭취를 했죠. 근데 바르는 미네랄이 이렇게 얼마나 내 몸에 더 유리하고 더 좋은가를 보시면 이제 아실 것 같지만, 전 제품으로 뷰티를 만든 이유가 있어요. 소금으로. 소금으로 뷰티를 만든 이유는요, 세수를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감으면서 샤워를 하면서 내 몸에 미네랄을 흡수를 시키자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내가 매일매일 건강식품이든 미네랄을 섭취하려고 노력하셨지만 먹는 미네랄은 20%의 흡수력을 갖고 있고요. 바르는 미네랄은 80%의 흡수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기만 했는데, 그리고 세수만 했는데 머리를 감았는데 우리가 미네랄 섭취가 면역력이 높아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거죠. 그래서 좋은 제품으로 좋은 거를 내가 쓴다예요. 예, 두 가지의 원료로만 사용했습니다. 예, 사해바다 소금, 예, 원료로 사용했고요. 그리고 사해바다 머드로, 예, 원료로 사용했습니다. 두 가지 전 제품은요, 굉장히 좋은 원료로 사용했기 때문에 한번 제품이 어떤 과정을 가졌는지 여러분 한 번쯤은 사용해 보신다면 제품을 써보시고 또 한 번의 놀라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제품은요, 시크릿 제품의 이 네 가지의 인증 마크를 다 획득을 했고요. 가장 제가 놀라웠던 거는 무파라벤의 프레시 마크를 받고 나왔다는 걸 놀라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성을 가지고 제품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파라벤이 얼마나 나쁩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파라벤이 나쁘다는 거를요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디서요? 신문을 통해서, 광고를 통해서, 그리고 TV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파라벤의 이야기입니다. 이 파라벤이 얼마나 내가 바르는 걸로 나쁜 영향을 끼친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먹는 것도 유기농을 찾아서 먹는 시대가 왔죠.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떤 시대가 와요? 바르는 것도 무파라벤을 인증 마크가 있는 거를 쓰시려고 많은 분들이 노력하실 거예요. 근데 이미 시그릿 앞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안 좋은 파라벤은 나의 가족 건강과 나의 건강에 해로움을 줄 수 있다는 건 이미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무파라벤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전 제품은요, 이스라엘 현지, 거기서 공장에서, 노래 공장에서 전 제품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은 한국에 원료를 주고 여기서 만드세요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 다 어디서요? 이스라엘 현지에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은 지금 현재 제품은 나와 있는 게 이 가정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제품들을, 신제품들을 더 기대를 합니다. 저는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들었냐면요. 이 제품 갖고도 전 충분히 성공을 했고 앞으로 더 많은 제품들이 나오면서도 성공을 엄청난 많은 분들이 성공을 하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바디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바르는 기능성 미네랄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녁에 재생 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팩 제품이 여러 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리프팅 되는 그리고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 그다음에 기미주근깨 개선 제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쯤은 데모 스트레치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같이 오신 사장님들께 나 한번 경험해 볼 수 있어 하고 물어보신다면 경험을 다 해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요 근래 쓰고 바랬던 제품이죠. 네, 24K 골드가 들어있는 세 가지가 한꺼번에 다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데 진짜 재생도 끝내주고요. 그리고 미백 효과도 좋아지지만 리프팅 되는 것도 굉장히 세 가지가 다 된다. 근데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하신대잖아요. 중국 분들이 한번 쓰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네, 여러분 신상품 이제 출시가 곧 여러 가지가 돼요. 첫 번째 뭐가 될까요? 치약. 저는 치약이 출시된다고 하는 순간 어떤 생각을 했냐면 머리에 이틀에 한 번씩 감는 사람도 있고 하루에 한 번씩 감는 사람도 있지만 치약은요 한 가족당 4식구가 있어요. 근데 치약이 미네랄 치약이래요. 그죠? 사에. 그러면 많은 분들이요 이왕이면 좋은 제품을 쓰자해요. 근데 그 중에 치약은 4식구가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치약의 매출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사는 어떻게 해요? 치약으로 가장 큰 매출을 이뤘죠. 그래서 저는 시크릿의 치약이 나오는 순간 지금 회원가입을 하셔서 사업하고 있는 사장님들의 어마어마한 성장이 기다려지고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치약이 저는 빨리 나오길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자분들, 남자분들 많이 요즘에는 찌는 살이 태어나자마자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라고 하죠. 다이어트 제품도 이제 출시될 예정이고요. 거기에 색조 화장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색조 화장까지 나오면 저희는 전 제품 우파라면을 쓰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색조 화장까지 나오는데 유럽 사람의 피부에 맞춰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한국 사람의 피부에 맞춰서 색조 화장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시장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회사와 제품은 회사와 제품만 들어보셔도 회사가 앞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품, 독특하고 특이한 제품으로 원료로 사용했기 때문에 모방할 수 없는 제품이라는 것도 받아가셨을 거예요. 이 두 가지만 들으셔도 저는 그런 얘기를 해드립니다. 투자업하시는 남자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드리냐면 이 두 가지만 듣고도 어떤 느낌이 드세요? 그러면 저는 220으로 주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손해를 보실 것 같나요? 아니래요. 주식을 하고 싶은 느낌이 드시나요? 만약 이 회사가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해볼만 하대요. 그러면 저는 주식 투자가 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해드리거든요. 네, 이렇게 회사와 제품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식을 생각하셔도 좋은데요. 그럼 앞으로 모방할 수 없는 이 제품으로 어마어마한 큰 시장을 갖고 있다는 장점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앞으로 내가 이 속에 합류만 돼 있어도 같이 성장을 같이 할 수 있다 해요. 네, 그리고 그 같이 할 수 있는 먼저 눈치 빠르게 챈 저는 10월 달에 제가 가입을 했죠. 그리고 전직에서 8년을 사업했던 걸 내려놓고 피를 내려놓고 소득을 내려놓고 저는 이렇게 옮겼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 이상의 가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하신 분도 계시고요. 또 못 믿고 안 하신 분도 많으세요. 하지만 결과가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를 내고 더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도 먼저 눈치를 채시고 먼저 결심을 하시고 사업을 즐겁게 3, 4개월 동안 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저는 5개월 사업을 했지만 4개월에서 3개월 혹은 2개월 되고 혹은 한 달밖에 안 되신 분도 계세요. 그분들이 어떻게 사업을 하고 계시는지 사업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앞서 준비를 하고 싶은 분도 계시고 또 이거 괜찮나라고 느끼신 분들이 도움이 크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분들은 보상 플랜이 좋아야 되잖아요. 이 보상 플랜이 좋지 않으면 선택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왕이면 좋은 제품을 쓰고 이왕이면 돈을 벌자거든요. 그래서 보상 플랜도 아마 이제 나오시는 분, 마지막에 나오시는 분이 좋은 이야기 해주실 거고요. 제 마지막 스토리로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가족 사진이에요. 제가 이제 주부로 있을 때, 네, 주부로 있을 때 저희 남편이 이때 30살이었고요. 저는 이때 29살이었나? 예.
그러고요. 근데 저희 다 친정 엄마를 사실 갖고 다니는지 알고 있지만 제가 이때 큰애를 낳고 둘째를 낳으면서 굉장히 우울하게 제가 살림만 하고 있다 보니까 밖에 나가질 않으니까 그냥 아줌마로 살았던 것 같아요. 이랬던 제가 아이들한테 목숨 거는 엄마라고 그랬잖아요. 이 목숨 거는 엄마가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 굉장히 꿈이 많습니다. 저희 아들은 지금 태권도하고 지금 골프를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의 목표는 골프의 최고 선수를 만들고 싶은 게 목표인데 지금 또 저는 골프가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서 안 시키고 싶었지만 또 골프에 또 재능이 있다고 또 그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우리가 또 귀가 좀 얇잖아요. 그래서 지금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입니다. 근데 저는 아이들이 꿈을 많이 가져서 지가 하고 싶다는 거, 자기들이 하고 싶다는 걸 많이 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하고 싶다는 걸 모두 다 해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 때문에 첫 직장 H사도 저는 선택을 용기를 내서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직장이죠. 저에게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건 그 아이들 때문이었어요. 이 아이들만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용기를 냈습니다. 그 용기를 가졌고요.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한은 정말 모멘텀이 필요했습니다. 이 모멘텀은 저는 네트워크에서는요, 다 아무데나 들어간다고 성공한다고 저는 보장을 안 합니다. 하지만 전 네트워크 회사에서 오래됐든 지금 시작했든 모멘텀이 있는 네트워크 회사면 저는 성공은 할 수 있다였습니다. 저는 전직에서 모멘텀을 잡고 제가 3년 만에 최고급에 가서 월 4천씩을 벌었던 사람이었고요. 이 회사에서도 제가 모멘텀을 들여다봤어요. 모멘텀이네 이 회사. 딱 느낌으로 왔어요. 그리고 올해 2016년 어마어마한 시장이 열리겠다라는 제가 그 모멘텀을 눈으로 제 마음으로 가졌고요. 그래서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회사에서 시크릿에서 3년 만에, 2년 만에, 1년 만에 성공한다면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3개월 플랜을 잡고 왔어요. 3개월 안에 최고직급 결과가 나겠다. 나만 그 대신 초집중한다면이었어요. 초집중한다면 누구나 3개월 안에 갈 수 있는 플랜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3개월 안에 성공하자로 하고 들어온 거예요. 3개월 안에 성공하자로 들어왔지만 10주 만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더 빠른 성장을 했죠. 그래서 모멘텀이 있는 회사는 가능하다 해요. 누구나 성공이. 그래서 여러분은 모멘텀 잡고 지금 들어오신 거고요. 그렇다면 저는 이 모멘텀을 잡고 최고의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 꿈이 마지막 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주급으로 아마 1,000만 원씩, 저는 지금 500을 700을 받아보니까 2,500만 원이 저의 올해 목표예요. 그럼 한 달에 1억자가 되겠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올해 한국에서 1억자가 되는 거고요. 내년에는 제가 이제 베트남과 중국과 제가 뉴욕기 다 들어와 있어요. 제 산하에 베트남 사람도 들어와 있고요. 뉴욕 사람도 들어와 있고 지금 중국 분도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는 자고 있는 사이에 뉴욕에서는 그 뉴욕에 있는 세미나를 가서 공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24시간 시크릿이 돌아가겠구나. 저는 그걸 보고요, 흥분했습니다. 내가 같이 옆에 있지 못하지만 카톡으로 전화로 통화를 하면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생기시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들을 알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시장을 누구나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비전으로 한번 크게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특별했던 사람은 아니죠. 제가 항상 하늘에 원망을 했던 건 왜 가난한 부모 밑에 태어나게 했느냐였어요. 근데 제가 특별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특별한 선택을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 누구에게 옵니다. 그 기회를 잡을 줄 아는 분이, 특별한 선택을 할 줄 아는 분이 그 기회를 잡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그 첫날의 기회가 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여러분께서 회사 제품을 너무 들어보니 마음이 콩닥콩닥 뛰셨다면, 두 번째, 여러분 마지막에 나오신 분은요, 어쩌면 저에게 기회를 주신 분이죠. 이분이 전직에서 같은 저하고 라인은 틀렸지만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봤고 정말 열정이 있는 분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시크릿을 선택을 먼저 하셔서 하고 계시는, 그래서 제가 결과가 이분을 내지 않았다면 전 아마 시크릿을 들여다보지 않았을 거예요. 결과를 이미 먼저 와서 4개월 만에 최고의 직급 다이아몬드를 가셨고 그 결과를 내고 주급으로 700을 받는 모습을 보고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결과를 먼저 가서 내주신 거에 저는 정말 정말 감사를 드리고 많은 분들, 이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마지막을 장식을 해주시고 마지막에 여러분이 어쩌면 가장 궁금한 이야기들은 이분의 입에서, 이분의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알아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정미영 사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네, 다이아몬드 정명입니다. 좀 오늘 너무 감격스러운 날이고요. 제가 천안에서 혼자 이제 저희 두 분이죠. 세 분이서 저희가 천안에 첫 시작을 했습니다. 첫 시작을 했는데 벌써 9개월 만에 제가 1,600명이라는 에이전트 분이 생기셨고요. 그중에 전국 각지에 이제 해외 라인들까지 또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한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 HBO라는 이 미팅, 프리미엄 이 미팅을 첫 1회 주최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첫 1회 2주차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정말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이제 보상 플랜을 말씀드릴 거라서 제가 좀 자리를 옮길게요. 제 요 안에 앉아서 보니까 사장님도 뵈야 되고 슬라이드도 봐야 되고 이게 자꾸 두 번 왔다 갔다 하셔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볼 수 있게 제가 좀 이동 좀 할게요. 네. 지금 한 번에 보실 수 있으시죠? 네. 정말 레드 다이아가 되고 싶어가지고 제가 다이아를 좀 띄워봤고요. 이제 식사, 가장 맛있는 식사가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안 아산 지역에서 굉장히 또 유명해요. 홀은 이제 리모델링이 아직 안 돼 있어서 좀 그렇지만 식사는 내려가시면 굉장히 럭셔리할 겁니다. 가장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식사하시다가 이제 혈액형들의 유형별이 나옵니다. 조심하시고 미리 아셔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드릴게요. 너무 긴장되시길래 좀 풀어드리려고 그래요. 사실 저도 긴장했습니다. 잠시만 제 시계 좀 잠깐 풀을게요. 여기 시계가 없어서 밥 시간을 늦어버리면 다들 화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계 보면서 할게요. 네. 이제 식사를 내려가실 거예요. 테이블에 한 네 분당 뭐 세 분, 네 분 뭐 이렇게 앉아 계시겠죠? 근데 뭐 AB형과 B형과 O형과 A형이 앉아서 식사를 합니다. 그렇죠? 갑자기 밥 맛있게 뷔페 먹다 말고 그냥 한 명이 확 나가버려요. 누가 나왔을까요? AB형이 나갑니다. 그냥 나가요. 영문도 몰라요. 그냥 혼자 나갔어요. 그때 O형은 밥 먹다 말고 너무 궁금해. 그죠? B형, 남일에 관심 없습니다. 없습니다. 맞나요? 네. 옆에 있던 A형. 너무 소심해. 쟤 나 때문에 나간 거야? <laughs> 공감하시죠?
네.
이제 좀 긴장 풀리시죠? <laughs> 그래서 좀 이따가 식사하시다가 문득 나가버리시면 AB형이에요. 그런데 AB형, B형, O형, 그쵸? 이런 뭐 혈액형을 다 소화하실 수 있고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게 이게 네트워크입니다. 오늘 그 처음 오신 분 있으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처음 오신 분. 손 번쩍 드세요. 아, 혹시 제일 멀리서 오신 분? 처음 오신 분 중에? 김포? 마송? 김포, 마송이 같은 곳 아닌가요? 네, 사장님 어디세요? 사장님 어디세요? 마송. 인천. 강화? 진짜? 강화에서 오신 분 계세요? 우리 진실만 말해야 돼요. 마송 멀어요? 마송보다 더 멀다 하시는 분. 마송에서 오늘 초대돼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많은데? 선물 드리려는데 너무 많아요. 그 다섯 분이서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실래요? 빨리. 가위바위보. 아니, 다시 가위바위보. 누가 이기셨어요? 다시 가위바위보. 주먹 이기신 분 두 분 일어나 보세요. 두 분. 나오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음악 한번 주세요. 네, 선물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돈을 드릴 거기 때문에 집중하셔야 돼요. 네. 저 비누요, 면세점 가시면 거의 한 4만 원 돈입니다. 굉장히 비싼 미네랄 비누죠. 그래서 미팅 중에 눈 말똥말똥 반짝반짝 하셔야 돼요. 왜? 중간중간 선물이 또 나가요, 저는. 선물을 잘 줘요. 많이 갖고 왔어요, 사장님들. 추첨을 통해서도 주지만 중간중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순서는 왜 조시면 안 되는지, 이제 돈을 드릴 거라서 조시면 안 돼요. 네, 이제부터 돈을 드릴 겁니다. 제가 미팅할 때마다 회사 제품 할 때 다 조세요. 제가 이제부터 돈 드리겠습니다 하면 안 조세요. 네, 돈을 드릴 거고요. 우리 김승애 사장님 오늘 진행 너무 잘해주셨죠?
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사장님 만났을 때 제가 이제 횟집을 운영했거든요. 이 전에. 횟집 운영 중에 횟집에서 만났어요. 너무 같이 함께 하고 싶어서 밤늦게 11시 횟집에 만나서 설명할 때는 없고 어떻게든 설명을 해야 되고 그리기는 해야 되고 너무 답답한 나머지 저희 횟집 그 유리 창문에 매직으로 <laughs> 막 사업 설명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저희 사장님을 또 만났습니다. 또 아까 오프닝 멘트를 해주셨던 우리 조정은 사장님. 제가 이 시크릿 사업이 진짜 이 기회가 너무 맞아서 많은 분들께 처음에 알리러 다녔습니다. 근데 아무도 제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날 10분을 만났는데 10분이 다 안 믿어주시는 거예요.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특히 어떤 분들을 찾아가냐면 카드값이 없어 걱정되고 그 다음 월세를 어떻게 내야 되나, 아이들하고 또 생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같이 돈 벌고 싶은 사람들을 찾아갔어요. 근데 10분 다 이 마음의 여유가 없는지라 제 말이요 다 거짓으로 들리기 시작했나 봐요. 그랬을 때 마지막 밤 10시에 반에 이천에 가서 그 한 분을 만났죠. 그게 바로 조정은 사장님이세요. 근데 저는요 그냥 코치님 하는 거면 할게요. 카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딱 던져주시더라고요. 명품 한번 쓰죠 뭐. 이렇게 됐던 분이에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다이아 되셨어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루비 되셨던 이정희 사장님, 전 이정희 사장님 잘 기억 못하시죠? 저는 압니다. 커피숍에서 나 이런 거 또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앉아 계셨던 모습 제가 기억나거든요. 첫 모습. 그리고 조하나 사장님 옷가게에서 제가 뵀던 모습. 또 우리 누구죠? 우리 이경은 사장님, 저희 와우 파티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와우 파티가 천안에서도 뭐 한 달에 2번 정도 이루어지거든요. 예쁜 커피숍에서 럭셔리하게 이렇게 데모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직접 모델이 돼서 소대 손님인데.